안녕하십니까. 어, 청소학당 제오 기 열한 번째 챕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시편이 끝나고 잠언, 잠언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아, 잠언은 어, 구약 성경의 다른 부분에 비해서, 다른 성경에 비해서는 어, 상대적으로 읽기가 쉽고 어, 내용을 이해하는 데 크게 무리가 어, 없으실 것입니다. 가장 편하게 읽으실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점에서는 이제 그 잠언이라는 예, 책 자체가 처음에 쓰여질 때 어, 어떤 어, 나이가 아직 어, 젊은 또는 어린 어, 어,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교육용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에, 그런 점에서 좀 크게 어려움은 없, 없을 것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언에서는 오늘날 우리가 아, 이건 과연 이런가 하는 그런 어떤, 이건 왜 이럴까 하는 그런 의문이 생겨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어, 의문점들을 일곱 가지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로 잠언에서 말하는, 말씀하고 있는 지혜란 과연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지혜라는 것은 어, 우리가 어떤 알고 있는 많은 어, 정보들, 지식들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삶을 어, 가장 어, 효과적으로 올바르게 최선의 삶으로 우리를 이끌고 가게 하는 어떤 판단력을 의미할 때가 많은데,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아, 직결시키고 있습니다. 잠언에서는 우리는 지혜를 어떤 우리의 어떤 예, 이해나 판단의 영역으로 보고, 또 여호와를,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우리의 어떤 삶의 태도의 문제 아닙니까? 어찌 보면 좀 다른 영역, 영역인 것 같은데도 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지혜가 이렇게 긴밀하게 예, 연결이 되어 있을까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하면 세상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고 자신의 길을 선택하는 어, 최선의 길로 어, 자신의 최선의 길로 선택하는 그런 어, 삶의 기술이자 통찰력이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어, 여호와를 어, 두려워한다라는 것 그 이상의 의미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위대하심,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시는 에, 우리의 어떤 마음가짐, 자세인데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마땅히 이해하고 높여드리는 태도를 의미하죠. 하나님께 대한 마땅한 존경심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경외심이 모든 지혜의 시작이자 근본이다라는 것인데요. 왜 그럴까요? 자, 왜 여호와를 경외해야만 우리에게 진정한 지혜가 올까요? 아, 우리가 만약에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어떤 경외심이 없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많은 어떤 재능을 가지고 있다 한들 우리에게 많은 어떤 어, 아이큐가 뛰어나고 <coughs> 탁월한 어떤 어, 천재성을 가지고 있다 한들 아, 그것이 우리를 이롭게 하지 못하고 우리를 망치게 될 소지가 굉장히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결국 우리를 올바른 길로 바르게 이끌어가는 것은 우리의 어떤 자세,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본 바탕이 있을 때라야 우리의 모든 어, 재능이라든가 우리의 어떤 탁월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빛을 발하고 본래적인 어떤 어, 가치를 발휘하지, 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없이는 아, 우리가 뭘 가지고 어떤 재능과 어떤 어, 어, 금은 보화를 가졌다 한들 아무런 어, 그것이 우리 삶을 성공적으로 아, 살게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이 세상이 이, 이 피조 세계가 하나님께서 지으셨기 때문에 그 어, 우리를 지으시고 <clears throat> 이 세상을 지으시고 또 만물을 지으신 그 하나님에 대한 어떤 어, 지식과 경외함이 없이는 어, 창조 세계 본연에 가지고 있는 또 내가 본래 마땅히 밟아 나가야 될 그 올바른 길로부터 탈선하게 되고 딴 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늘 마음에 하나님께 대한 어떤 경외심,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지 않고 어, 그런 어떤 마음의 자세를 잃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됩니다. 아무리 내가 똑똑하고 어, 많은 것을 알고 있다 할지라도 어, 그런 어떤 하나님께 대한 올바른 자세를 놓쳐버리면 순식간에 어리석은 자로 어, 전락하게 되고 어, 우리가 가진 많은 것들을 허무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우를 범하게 되죠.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잠언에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어리석은 자라는 그런 표현인데요. 물론 잠언도 시편도 어떤 이제 수시로 등장하는 표현들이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잠언도 마찬가지로 어, 또 관용적으로 등장하는 말들이 있는데, 예, 잠언은 문학작품이 아닙니다. 어, 교육용으로 쓰여진 책이라고 봤을 때 어떤 확실한 어, 교육 효과와 우리에게 어떤 이미지를 우리에게 에, 새겨줄 만한 그런 기본적인 어, 그런 어, 기본적이면서 상징적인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이제 어리석은 자라든가 음녀라든가 혈숙한 여인이라든가 그런 것들이죠. 자, 그렇다면 어리석은 자는 어떤 사람을 말하느냐? 보통 우리가 어리석다 할 때는 어, 똥오줌 못 가리고 올바른 판단을 못하고 또 이해력이 떨어지고 어, 이런 사람들을 어리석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 에, 그런데 성경에서는 어떤가? 이렇게 언더스탠딩이 떨어진 사람인가? 아, 올바른 판단 못하고 엉뚱한 짓을 하는 사람을 어리석다고 하는가? 자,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전혀 다른 의미로 쓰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란 어, 지적인 능력이, 즉, 어, 이해 능력이 떨어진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훈계와 하나님의 지혜를 거부하고 자기의 고집대로, 자기 자신의 고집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래서 어, 이제 잘못된 선택을 한 사람, 잘못, 도덕적으로나 영적으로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그런 사람을 어리석은 자라고 합니다. 좀 거시적으로, 포괄적으로 어리석은 자라는 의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잠언에서 말하고 있는 이 어리석은, 사- 어리석은 사람의 특징이 뭘까요? 자, 잠언에서 묘사하고 있는 그 어리석은 사람의 모습은 남의 어떤 현명한 충고를 귀담아 듣지 않는다, 에, 완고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말을 함부로 한다는 것입니다. 말을 함부로 해서 풍파를 일으키고 다른 사람들에게 엄청난 어, 어떤 상처를 주고 고통을 주고 또 자신의 어떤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분노를 참지 못해서 어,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 또 게으른 사람, 이런 사람들이 어리석은 자라고 어, 하는 그 범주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이것은 분명히 이런 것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자세가 부족한 데서 이런 게 다 출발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면 어, 충고, 남의 출고, 충고를 귀담아 듣게 되고 말을 함부로 하지 않게 되고 또 분노를 참게 되죠. 또 게으르게 살지 않게 되죠. 결국에는 우리가 얼마나 얼마만큼 똑똑하냐 이런 것보다도 우리 기본적인 어떤 자세, 삶의 어떤 출발점이 되는 것은 우리의 자세, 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삶, 우리 삶의 어떤 태도이자 또 가장 중요한 선택을 잘 할 수 있게 하는 어, 그런 바탕이 되는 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잠언 삼십일 장에서는 현숙한 여인이라는 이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잠언 삼십일 장에서 묘사하는 현숙한 여인의 어떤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집에서 이렇게 실을 짜다가 옷감을 만들어서 자녀들에게 입히고 이런 모습이 오늘날에도 이상적인 여성상일 수가 있는가? 오늘날 여성들은 집안에 머물러 있기보다는 밖으로 다니면서 사회적인 활동을 많이 하죠. 교회에서도 활동하고 어떤 어, 어머니들은 가정에서 헌신적으로 자녀들을 돌보기도 하지만 또 어떤 어떤 어머니들은 어, 이제 가정에서는 자녀들을 이렇게 좀 아, 혼자서 다 키우는 것이 아니고 서로 이렇게 분담해 가면서 어느 정도 자녀를 스스로 크게 만들면서 밖으로 도는 어머니들이 있습니다. 그 엄마들은 어, 현숙한 여인의 범주 못 들으냐, 잘못된 거냐, 오늘날의 기준하고는 좀 너무 맞, 안 맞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꼭 잠언에서 표현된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만 현숙한 여, 여성이 되느냐 하는 것이죠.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자, 우리가 잠언에서 삼십일 장에서 보는 어떤 현숙한 여인의 모습이란 어, 그, 그 여성의 모습, 그 가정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고 또 현재 어떤 어떤 삶의 어떤 루틴이 있고 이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어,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것은 잠언에서 어, 현숙한 여, 여인 그리고 음녀 이런 말들이요. 일차적으로는 그 사람들을 묘사하는 그런 삶의 방식에서 가도 관련이 있지만 잠언의 전체 주제, 즉 지혜라는 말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지혜, 지혜로운 여성이 바로 현숙한 여성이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지혜를 가지고서 삶으로 어, 온전히 살아내는 여성이 바로 현숙한 여성이고요. 그렇지 못한 여성이 바로 음녀가 될 가능성이 크고요. 자, 그래서 이 지혜를 의인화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를 삶 속에서 올바로 구현해 내는 사람들이 어떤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 그의 어떤 삶의 루틴, 어, 그가 하고 있는 일, 일의 종류, 그런 것들을 우리가 봐야 될 것이 아니라 그가 어, 보여주고 있는 성실성이라든가 또 지혜로움, 가족을 돌보는 사랑이라든가 또 약한 자들을 이렇게 어, 집에 살림을 잘해서 그 살림으로 어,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이렇게 돌보고 어, 이런 긍휼의 마음까지 에, 그 덕목들을 우리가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덕목들. 이것은 남성이든 여성들이든 굳이 여성이 여성이 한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공통적으로 다 성별을 떠나서 오늘날 모든 사람들이 다 본받아야 할 그런 덕목들을 어, 가지고 있는 어떤 지혜로운 삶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의 시대상, 시대적 상황 속에서는 좀 삶의 어떤 모습은 좀 달라질 수 있지만 그런 핵심 가치를 적용하는 어, 그런 방법은 다를 수가 있지만 어, 무엇을 추구하느냐 아, 어떤 그런 점에서는 어, 다르다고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이 잠언에 보면은 계속해서 음녀라는 표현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음녀라는 표현. 저는 개인적으로 잠언은 다른 부분은 괜찮은데 이런 음녀라는 표현을 읽을 때면 좀 거북스럽고 상당히 좀 불편합니다. 예, 불편해요, 뭔가. 어, 이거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아마 그런 느낌을 받으셨을 텐데, 어, 어찌 보면은 성경이 너무 여성을 비하고 있는 게 아닌가. 아, 왜 이런 표현으로 여성을 이렇게 여성성을 좀 이렇게 훼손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오해를 하기가 쉬운 아, 그런 부분들인데 어떻습니까? 어, 음녀라는 것이 무, 무슨 의미고 왜 <clears throat> 어떤 의도로 어, 이런 표현을 이 잠언에서 사용하고 있을까요? 일단 잠언에서 음녀라고 하는 이 단어는 두 가지 의미를 같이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중적인 의미, 의미입니다. 물론 이제 어, 가장 일차적으로는 어, 성적인 유혹을 하고 또 간음의 유혹을 하는 그런 어떤 어, 그런 유혹을 하는 사람들, 그런 여성들을 말하고 있고 어, 이 탕녀라고 하는 음녀라고 하는 어, 말이 다른 성경에서는 어, 공동 번역이라든가 어, 새번역 성경 같은 데서는 탕녀라고도 하고 또 음행하는 여성이라고도 하고 이렇게 좀 다르게 표현되어 있지만 아마 어, 개역 개정도 성경 번역이 좀 어, 나중에는 이 음녀라는 표현이 좀 더 다르게 표현이 돼야 하질까, 돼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일차적으로는 성적인 어떤 의미가 분명히 있고요. 그러나 또 다른 어떤 어, 이차적인 의미로는 더 폭넓은 의미로는 하나님의 지혜에서 벗어난 모든 종류의 어리석음과 모든 종류의 우상 숭배를 어, 음녀라는 말로 여성성을 가진 것으로서 표현을 하, 한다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물론 어리석은 남자 이렇게 콧줄에 끌려가는 에, 아이처럼 어리석은 남자에 대한 표현도 나오지 않습니까? 다 마찬가지입니다. 꼭 여성만 그렇게 악의 축으로 묘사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어, 남, 여자가 꼬드겨서 남자가 잘못되지 않느냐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건 아니고 어, 남성이 되었든 여성이 되었든 하나님의 지혜에서 떠나서 어, 자기 자신도 마- 망가진 삶을 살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사람을 망가뜨리는 그런 사람들을 이, 이 잠언에서는 공통적으로 이런 표현으로서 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잠언에 나타난 모든 교훈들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이루어지기로 되어 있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봐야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성경의 부분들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면서 우리에게 어, 이런 것은 예, 하나님 어떤 우리의 구원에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영원한 소망에 관련되는 그런 내용들이 나타나 있는데 잠언의 교훈도 그런 범주로 봐야 되는가, 하나님의 약속으로 봐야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아, 잠언의 교훈은 아, 약간 다른 의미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 우리에게 주실 어떤 영적인 어, 어떤 약속, 구원에 관한 약속이라기 약속과는 좀 약간 구별되는 어, 절대적인 하나님의 약속이라기보담도 피조 세계에 나타나는 어떤 삶의 원리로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 세계이기 때문에 그 세계 안에서 살고 있는 우리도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삶의 자세가 필요한 것이고, 그랬을 때 또 잠언에서 가르치는 여러 내용들을 우리가 염두에 마음에 담고 살아갈 때 이 땅, 어, 이 세상을 지혜롭게 잘 살, 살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 살게 되는 것이지만 그것이 피조 세계에 마땅한 어떤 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삶의 원리, 원리이고 삶의 지혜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그 자체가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용이다라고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이 이러한 원리를 따르면 좋은 결과가 어, 마땅히 올 것이다. 그러나 아, 또 다른 변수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욥기에서 봤듯이 어, 욥기는 어떠한 어, 악한 일을 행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의를 행한 의인임에도 불구하고 어, 그런 어떤 어, 엉뚱한 어, 일들이 생겨나면서 그의 삶이 어그러지지 않습니까? 그런 다른 변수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아, 또 인간의 의지도 있고요. 인간이 잘못된 마음 먹고 딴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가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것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에서 이런 말씀 있죠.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씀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 보면 아, 아이한테 에, 좋은 선한 길을 잘 가르쳐야겠다. 아, 그렇게 해서 어머니가 이제 이렇게 싫은 소리를 하면서 자녀를 에, 닥달해서 잘 가르치고자 하는데 어, 아이가 커가다가 빗나가고 엄마한테서 어, 탈선을 합니다. 나는 마땅히 가르칠 어, 마땅한 길을 가르쳤는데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는데 왜 이런 것이지? 어, 하나님께서 약속을 어기셨는가? 이제 이런 이런 점에서는 어, <clears throat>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없지 않습니까? 아, 그렇게 말할 수 없다는 걸 누구나 다 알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떤 삶의 원리를 어, 우리가 거기서 배우고 지혜롭게 거기서 우리 행할 바를 어, 배워나가는 것이지 거기서 하나님 책임지세요. 어, 물론 하나님 책임도, 책임도 지시죠. 그러나 아, 그보다도 어, 어, 어떤 이제 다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삶의 측면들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어, 풀어나가야 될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여섯 번째로 우리가 아, 신약 성경에서는 우리는 오직 아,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 솔라 그라티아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 우리가 아무런 행한 것이 없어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어, 우리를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신 그리스도의 공로를 힘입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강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잠언은 철저하게 우리가 올바른 길로 어, 올바른 길로 행해야 된다. 우리의 행위, 우리의 삶을 어, 행동 하나하나를 규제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서로 어, 모순되지 않느냐. 어, <clears throat> 왜 잠언이라는 게 그런 필요가 있느냐. 우리가 은혜로만 살면 되지. 굳이 잠언이라는 이런 행위를 강조하는 이런 말씀이 왜 필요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그것은 비단 잠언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에서 다른 야고보서라든가 또는 복음서의 어떤 어, 올바른 삶의 모습으로 실천으로 순종으로 어, 우리의 신앙을 믿음을 드러내지 못하면 그것 헛된 것이다라고 말하는 다른 구절들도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같은 맥락이죠. 그래서 잠언은 어떤 것이 지혜로운 삶의 모습인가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이런 모습이 바로 지혜로운 모습이다라는 걸, 삶의 모습이라는 걸 보여주지만, 그러나 신약 성경은요, 그러한 삶의 근원이자 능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이 어, 바로 신약 성경입니다. 자, 프린트가 좀 잘못됐습니다. 피피티 신약 성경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이 신약 성경입니다. 어, 우리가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어, 어떤 진정한 생명과 구원의 근원, 지혜의 근원을 얻게 됩니다. 아, 그리고 그 주님 안에 거할 때 잠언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우리가 능히 다 나타낼 수 있게 되고요. 어, 잠언이 그렇게 나에게서 멀지 않는 어, 그런 삶의 모습인 것을 알게 된, 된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우리 능력으로는 물론 잠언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잠언 말씀처럼 살 수 있고 어, 또 살게 되는 그런 이유, 또 원동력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고 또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공급받고 있기 때문에 에, 이것이 잠언에서 삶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서 바로 이런, 이런 관계를 정확하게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바로 이 말씀이죠. 자, 예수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셨, 나오셨다. 그리고 우리는 어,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우리에게 지혜가 되시고 의로움이 되시고 거룩함과 구원의 어떤 어, 원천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잠언이 에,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어, 어떤 자연스럽게 표출이 될 수가 있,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고대 이스라엘 시대, 에, 그야말로 삼천 년이 넘는 그 시간적인 공간적인 텀을 가진 에, 그때 그 시절에 쓰여진 이 잠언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유효한가? 우리 이 시대에 맞는 어, 그러한 우리의 어떤 어, 기준이 필요한 거지, 어, 그러한 말씀이 필요한 거지. 왜 그 시대의 말씀을 갖다가 우리가 써야 되는가? 우리에게 오늘날에도 유효한가라는 거죠. 자, 우리는 잠언을 한번 깊이 어, 묵상해 보면 어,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될 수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어떤 문화적인 측면들은 분명히 갭이 있습니다. 우리하고는 다르죠. 어, 그러나 잠언이 다루고 있는 정직이라든가 성실이라든가 겸손이라든가 또는 인간관계의 중요성, 그리고 자기 절제 이런 모습들, 이런 것들은요, 그 시대나 오늘, 오늘날이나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이것은 시대를 초월하는 모든 인류가 다 가져야만 하는 보편적인 덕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잠언에서 우리는 어, 우리 삶을 이끄는 삶의 어떤 가장 어, 기본, 기초적이고 또 근원적인 어떤 나침판, 삶의 나침판으로서 어, 우리를 이끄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잠언 속에서 우리는 인간의 본성을 통찰하는 것을 보게 되고 또 인간 관계에 대한 어떤 깊은 통찰을 얻게 되고 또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어, 우리에게 이런 측면에서 어, 전혀 어, 우리에게 동떨어지지 않는 그러한 어, 본질적인 가르침을 우리에게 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시대와 또 어떤 공간적인 어떤 차이 그리고 나이에 관계없이 어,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이런 대원칙은 어느 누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그러한 삶의 지혜의 바탕이 된다고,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이나 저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있다고 스스로 자부하지만 아, 당장 아, 오늘 하루라도 또는 며칠이라도 우리가 기도를 등한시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어, 돌아보지 않고 또 예배를 드릴 때 에, 건성으로 예배를 드리고 무신경하게 산다면 그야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떠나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똑똑하다 한들 아, 굉장히 위험한 에, 그러한 길을 어, 길로 벗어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누구, 어느 누구에게도 어, 이것은 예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 그래서 우리의 삶의 고삐를 단단히 예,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우리 고삐의 삶의 삶의 고삐를 어, 죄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